안녕하세요. 88년생 직장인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서 말했던 가장 중요한 목표, 저의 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현재 미디어 회사에 재직 중인 6년차 직장인입니다. 제가 원했던 미디어 업계에 종사하며 나름 보람도 갖고 일에 대한 만족을 하며 어느덧 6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어떠한 계기로 인해 내가 정말 꿈꿨던 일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지금 맡고 있는 직무보다 더 하고 싶었던 일을 외면한 채 현실에 안주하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 하는 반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도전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내가 정말 원했던 일을 찾아서 안정적인 현재 상황에 안주하지 말고 다시 힘들더라도 노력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오늘은 그 첫걸음으로 광화문에 있는 회사에 면접을 보고 왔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면접이라 많이 떨렸습니다. 그 회사 앞에서 친구가 힘내라고 보내준 기프티콘으로 커피를 한 잔 마시고 긴장을 풀고 면접을 봤습니다. 정말 어려운 질문을 많이 받았고 떨려서 그런지 제대로 대답을 못한 것 같아 조금 아쉬움이 남습니다. 하지만 면접 시간 동안 나눴던 이야기들, 면접관 분들의 내공을 느끼며 정말 이 회사의 일원이 된다면 어떨까 하는 행복한 상상도 했습니다. 이날은 서울의 온도가 30도 가까이 되어 무척 더웠습니다. 저는 안 하던 넥타이까지 해서 더 더웠어요. 하지만 저는 그냥 돌아가기 아쉬워서 경복궁에 가보았습니다. 평일 낮이라 한산한 경복궁 안을 산책하며 이런저런 생각을 정리했고 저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힘들더라도 꼭 원하는 방향으로 다시 발걸음을 돌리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현재 하고 있는 일이 원래 하고 싶었던 일이신가요? 저와 같은 상황에 있으시다면 힘내시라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88년생, 34살의 나이, 늦었을 수도 있지만 아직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